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의 국채 시장은 대부분 국내에서 소화됩니다. 정확한 수치는 전문가마다 다르지만 확실한 것은 중앙은행, 국유은행, 국내 기관들이 국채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을 흡수한다는 점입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은 극히 낮은 것 역시 사실입니다. 이런 중국의 내부 소화 구조의 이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외부의 경제 압력 회피. 외국인이 국채를 대량으로 매수 매도하면 시장이 요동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유은행과 국민을 통해 내부에서만 소화한다면 중국 정부가 더 쉽게 통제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채무 공개 부담 완화. 외국인에게 국채를 팔려면 당연히 재정 상황을 투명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지방금융차입이나 지방정부가 만든 지방정부 금융 플랫폼 엘지에프브이를 통해 공식 통계에 잡히지 않는 빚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실제로 특별국채라는 이름으로 재정 통계에 잡히지 않는 채권을 발행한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하면 대외적으로 정확한 국가 부채 규모를 드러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의 문제점이 분명 있습니다. 내일 영상에서는 그 문제점을 바탕으로 한국이 취해야 할 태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상 금발보다 백발 채널이었습니다.